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한쪽 팔 열 개씩? 열 개? 열 개씩. 나 쉬면
팀 훈련이라든지 국외 전지 훈련, 그 다음에 촌외 훈련에 관련돼서 저희가 이제 파트너라든지 여러 훈련 계획을 좀 짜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표팀이 촌외 훈련을 이제 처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상 선수가 많이 있었는데 회복 단계가 끝나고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이 되는데, 그때 이제 우리가 팀에 맞는 적절한 팀을 좀 구성을 해서 어, 연습 파트너를 좀 해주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어, 개개인의 최대의 경기를 향상을 어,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의 노력을 좀 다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, 저희들이 붙어야 될 상대 팀들이 에, 상당히 좀 강국입니다. 그래서 한 게임 한 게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에, 어떻게 보면 삼승은 좀 해줘야 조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 아마 체력적인 부분서부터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특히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부상 선수가 너무 많아서 빠른 시일 내에 회복이 돼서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어, 훈련에 임해주고, 또 여기서는 어느 정도 기본 체력을 좀 가지고 진천선수촌에 들어간다면 정상적인 훈련으로 임해서 도쿄올림픽까지 준비 잘 해주면은 좋은 성적이 메달권에 진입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 핸드볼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기대가 가장 많은 종목 중에 하나가 우리 핸드볼입니다. 항상 아껴주시고 어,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. 또 협회도 그렇고 의무위원회도 그렇고 또 아카데미라든지 우리 핸드볼하는 모든 지도자들의 열망이 우리 여자 대표팀이 메달 진입할 수 있는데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지원할 것입니다. 우리 팬 여러분께서도 어, 아낌없이 사랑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우리 여자 핸드볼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
그 공고를 그
그렇지.
촌외 훈련에서 조금 선수들에게 뭐 릴렉스한 그 시간을 좀 준 것도 있지만 나름대로 여기 와서 훈련이 좀 성과를 본 것 같아요. 이 성과를 그대로 가져가서 저희들이 앞으로 계획하는 그런 훈련 계획을 착실히 한다면 뭐 선수들이 체력적인 면이나 좀 뭐 여러 가지 면으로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저는 뭐 그런 뭐 소통하고 좀 그러는 것들이 좀 할 수는 있는데 애들한테 일단은 좀 즐거운 핸드볼을 하려고 해요. 저는 평소에 뭐 조금 뭐 그렇진 않아요. 뭐 그렇지만은 대표팀이기 때문에 또 각 팀에서 왔기 때문에 선수들의 그 개개, 개개인의 그런 성격이나 이런 거를 좀 파악하느냐고 서로 좀 같이 이제 relationship을 좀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. 뭐 소통하려고 하는데 그게 꼭 매일 그렇게 그럴 수는 없고요. 네. 그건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저희가 지금 부상 선수들이 꽤 많아요. 많은 상황이지만 선수들이 지금 많이 따라오고 있고 유럽 팀들하고 우리 조에 있는 팀들하고 또 시-, 충분히 그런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또 이제 시합 스케줄도 나왔고 시간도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훈-, 훈련 시간도 저 시합에 맞춰서 훈련하는 그런 계획도 있고요. 좀 이제 선수들이 이 시합에 열중할 수 있는 거, 그다음에 시합 체력을 올리는 거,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